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 대가리 위치한 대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바로 본토지 주변에 이렇게 예쁜 저수지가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이백이십오 제곱미터, 이백이십오 제곱미터 육십팔 평형입니다.
어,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고 대지니까요. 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소형 대지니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수지를 등지고 요 올라가는 게 보면 상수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이게 광역 상수도인지 아니면 마을 상수도인지는 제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상수도가 지나간 흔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도로 좌측면에 보면 이렇게 하천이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이렇게 물이 가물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물이 조금이라도 흐르고 있으니까 항상 흐르는 걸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있고 또 여기로 본토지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이렇게 간정을 빼서 이렇게 정화조를 빼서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하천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을 상수도가 들어간 흔적이 있습니다. 마을 상수도인지 광역 상수도인지 알 수는 없지만 상수도 흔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 축사가 있는데 지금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뒤편 시설 잘 안 보이지만 저 본토지 맞은편에 아주 여기 축사가 있는데요. 여기는 우사기 때문에 냄새가 지금 습한 날씨인데도 그렇게 나, 전혀 나진 않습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요. 여기는 운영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는 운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참고하시고요. 자, 바로 본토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전기 이입돼 있고요. 대지입니다. 육십팔 평형 이백이십오 제곱미터. 바로 본토지 앞에 하천, 작은 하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거 빼기도 좋기 때문에 정화조 빼기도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상수도가 이입이 돼 있고요. 한 지적도상은 여기 나무가 이쪽 경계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 소형 주택이 있지 않았을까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대지입니다. 자, 보시면 전봇대 쪽이 경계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소형 주택 하나 놓고 지내시기도 괜찮고요. 주말 농장식으로 텃밭 운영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바로 앞에는 지적도상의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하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 허가는 문제 없고 지목 자체가 대지이기 때문에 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상수도 이입되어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랑 높이가 이쪽 부분은 같습니다. 뒤쪽 부분은 조금 낮고요. 자, 토질도 농사짓기가 아주 괜찮고요. 여기 주변에 보시면 적성면 대가리 주변에는 북단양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량이 좋고요. 어, 지내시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자, 요렇게 육십팔 평형 소형 대지입니다. 그리고 지내시기가 아주 좋고요. 어, 작은 주택 지으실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육십팔 평형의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최대 약 한 이십칠 평형까지는 건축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향 자체가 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양지바릅니다. 소형 작은 마을인데요. 작은 마을이 아주 양지바른 마을입니다. 북단양 아이씨랑 또 가깝고 매포 소, 읍사무소랑 또 가까우니까요. 여러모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저렴하게 상수도 수도 들어와 있고 대지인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